네, 오늘은 호남신학대학교 총장이신 최흥진 목사님 모셨습니다. 예, 말씀 전할 때 하나님께서 큰 은혜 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우리 목사님 나오실 때 힘차게 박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예배 참석 여러분들에게 우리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넘치길 바랍니다. 우리가 가장 이상적으로 생각하는 교회는 초대 예루살렘 교회입니다. 모든 교회가 사도행전에 기록된 초대교회 모습 본받기를 소망합니다. 초대교회로 돌아가자 초대 예루살렘 교회를 본받자는 구호를 곳곳에서 들을 수가 있습니다. 과연 초대 예루살렘 교회는 어떤 교회일까요? 오늘은 사도행전 이 장에 나온 초대교회 모습을 통해서 골약교회를 향하신 우리 하나님의 기대와 소원이 무엇인지를 함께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초대 예루살렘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의 가르침을 잘 받는 교회였습니다. 사십이 절 말씀 보니까 저희가 사도의 가르침을 받았다고 말씀해요. 사도들은 열심히 성도를 가르쳤고 성도들은 마음을 열고 그 말씀을 받아들인 겁니다. 우리 신앙은 하나님 말씀에 세워집니다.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알고 말씀으로 성장하고 말씀을 행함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인정을 받습니다. 말씀에 근거하지 않으면 아무리 오랫동안 신앙생활 한다 할지라도, 아무리 열심을 낸다 할지라도 온전한 신앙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그런 신앙은 쉽게 무너지는 겁니다. 이걸 너무도 잘 아는 사도들은 열심을 다해서 교인들을 가르쳤습니다. 성경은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는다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좋은 믿음 갖기를 원한다면, 우리 하나님이 인정하신 온전한 신앙 갖기를 원한다면 말씀을 잘 들어야 하는 겁니다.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누구시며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인지, 지금 우리를 위해서 무엇하고 계신지 알아야 그분을 믿고 의지하고 온전히 헌신할 수가 있는 겁니다. 또 말씀을 듣는다는 것은 그 말씀을 행하는 것을 의미해요. 요한계시록 일 장 삼 절 말씀 보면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된 것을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고 말씀합니다. 우리 구절 세 종류의 사람, 읽는 자, 듣는 자, 그 가운데 기록된 것을 지키는 자에게 복이 있다는 말씀으로 해석하는데 헬라 본문에 보면 조금 의미가 달라요. 읽는 자는 단수로 돼 있고 듣고 지키는 자는 복수로 돼 있습니다.
우리 지금 모두가 성경을 갖고 있기 때문에 개인이 성경 갖는 걸 너무도 당연하게 생각하지만 초대교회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개인이 성경 갖는 경우가 많지 않아요. 교회가 성경을 소유합니다. 그래서 성도들이 교회에 오면 한 사람이 성경을 낭송하고 그리고 다른 분들은 그 말씀을 듣는 겁니다. 우리 성경 읽는다는 이야기를 자주 하기 때문에 성경이 문자 언어로 기록됐다고 생각하지만 헬라어 본문에는 문자 언어가 아니라 그림 언어예요. 읽고 해석하는 그런 형태의 언어가 아니라 귀로 듣고 그 말씀 세계 속에 들어가서 내가 말씀과 하나가 되는 그런 형태로 성경이 기록됐다는 겁니다. 또한 듣고 행하는 자를 두 종류의 사람처럼 해석하는데 헬라의 본문에 보면 호이라고 하는 하나의 관사로 연결합니다. 정확히 번역하면 말씀을 듣고 행하는 사람이 복이 있다. 단순히 말씀을 듣는 자가 복이 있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듣고 행하는 사람이 복이 있다. 다시 말씀드리면 말씀을 듣는다는 것은 그 말씀을 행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바치란 말을 들었을 때 그는 그 말씀을 듣고 즉시 행했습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삼 절 말씀 보니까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하나님이 자기에게 지시한 곳으로 갔다. 예수님 제자들에게 나를 따라오라 하시니 그들이 즉시 모든 것을 버리고 주님을 따랐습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말씀을 듣고 행하는 사람이 복이 있다. 말씀을 듣고 행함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은혜와 복을 받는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봉산교회에 예배가 끝나면 보통 한 시간 정도 성경 공부를 해요. 근데 그 성경 공부는 원로 장로님, 장로님, 권사님들, 중진들이 한 칠십, 팔십 분 참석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초신자가 성경 공부 오는 경우가 많지 않아요. 근데 오늘 보니까 오십 대 중반 된 남자분이 그 공부에 참석을 했어요. 그분 이야기를 들었더니 부인인 집사님으로 오랫동안 남편에게 교회 나가자, 예배 참석하자 권했는데 좀처럼 오지 않다가 어떻게 마음을 정하고 교회 나온 거예요. 그리고 교회 나온 첫 번째 주부터 성경 공부에 참석한 겁니다. 삼 주가 지난 후에 그 부인 집사님이 저를 찾아와서 남편 인사하면서 고맙습니다 인사를 해요.
무슨 일인가 물었더니 남편이 결혼해서 지금까지 입만 열면 욕을 한다는 거예요. 하루에도 수백 차례씩 욕을 한다는 겁니다. 그분 직업이 광주 교도소 교도관이에요. 늘 죄인들과 함께 살다 보니까 입에 욕이 배는 거예요. 근데 그 전주에 제가 야고보서 삼 장 말씀을 증거하면서 혀를 주의하라, 좋은 말을 사용하라, 그 말씀을 전했어요. 근데 남편이 그 말씀을 듣자마자 욕을 그쳐버린 겁니다. 평생 욕말하던 남편이 욕을 그치니까 너무도 좋아서 저를 찾아와서 감사 인사하면서 목사님 한 가지 더 부탁합시다 그래요. 무슨인가 물었더니 우리 남편이 화를 잘 내는데 다음 주에 화내지 말라고 말씀해 주십시오. 근데 이분이 말씀을 드리면 그대로 지키는 거예요. 처음에 교회 올 때는 아주 얼굴이 어두웠어요. 평생 죄인들과 함께 살다 보니까 사람을 의심했고 세상을 부정적인 시각으로 봤습니다. 우울증도 심했다는 거예요. 근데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행하면서 이분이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주일날 예배당에 오는 것을 보면 마치 천사의 얼굴을 하는 것처럼 환한 얼굴로 예배당에 돌아요. 제가 그분에게 물었습니다. 교회 나오기 전과 나온 후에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예, 목사님, 제 마음이 변하니 온 세상이 달라졌습니다. 제가 평생 동생과 의지해 살았는데 이제 화목하게 됐고 많은 사람과 좋은 관계에 이르게 됐습니다. 얼마나 좋아하는지 몰라요. 근데 그 교회 예배 시간이 바뀌어서 더 이상 성경 공부할 수 없게 됐어요. 몇 달이 지난 후에 그 부인 집사님이 아주 어두운 얼굴로 저를 찾아와서 말합니다. 목사님, 제 남편 옛날로 돌아가 버렸습니다. 제가 그 말씀 듣고 깨달은 게 있어요. 아무리 말씀 듣고 은혜 받고 그 인생의 새로운 결심과 변화했다 할지라도 계속해서 말씀 공급받지 못하면 그의 영혼은 죽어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의 양식이잖아요. 한 번 좋은 음식 먹었다 해서 평생 건강히 살 수 없는 것처럼 하나님 말씀 생명의 양식도 꾸준하게 공급받아야 그의 영혼이 살아나는 겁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옛날 이야기예요. 내가 어릴 때 성경 암송대회에서 일 등 났다. 무슨 무슨 좋은 성경 프로그램에 참석했다. 성경 여러 번 읽었다.
그러나 지금은 더 이상 아닌 분들을 많이 만날 수가 있습니다. 과거에 아무리 성경을 암송했다 할지라도, 좋은 성경 공부 프로그램에 참석했다 할지라도 지금 말씀 공급받지 못하면 그의 영혼은 죽어가는 것입니다. 이걸 너무도 잘 아는 사도들은 열심을 다해서 성도들을 가르쳤고, 성도들은 마음을 열고 말씀을 받아들이고 그 말씀을 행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행하는 자의 복이 있다고. 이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받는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둘째로, 기사와 표적이 있는 교회가 돼야 돼요. 사십삼 절 말씀 보니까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인하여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났다고 말씀해요. 초대교회 성도들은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체험했습니다. 아니, 하나님께서 교회 가운데 임하셔서 놀라운 기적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그러게 이 장 바로 이어서 삼 장에 보면 하나의 기적 사건을 소개해요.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기도하러 가다가 미문에 앉아 구걸하는 앉은뱅이를 보았습니다. 이 사람을 불쌍히 여긴 베드로와 요한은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고 말합니다. 그자 그가 곧 발목에 힘을 얻고 일어서 뛰어 성전에 들어갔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베드로 요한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병을 고쳤다는 겁니다. 성경이 이 사건을 기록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기사와 표적은 예수님의 이름에 의지할 때 일어날 수 있고 일어나야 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단지 이천 년 전의 초대교회만이 아니고 우리의 교회가 지금 이 시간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의지하면 놀라운 기사와 표적을 맛볼 수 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연약하지만, 우리는 힘이 없지만 천지천능하신 우리 하나님이 원하시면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면 이 시간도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우리에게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몇 년 전에 저희 학생이 저를 찾아와서 감사 인사를 해요. 이분 지금 순천서 목회하고 있는데 좀 나이가 들어서 학교 온 친구입니다. 근데 교통사고 나서 허리를 크게 다쳤다는 거예요.
허리 다친 분 알겠지만 통증이 심하다가 좀 나아지고 또 아팠다가 좀 완화되는 게 허리병이잖아요. 그날도 너무너무 허리가 아파서 도저히 앉을 수도 없고 움직이기도 힘들었다는 겁니다. 그때 제가 예배를 인도했어요. 마음에 마음에 갈등이 생기더랍니다. 몸이 아픈데 쉴 것인가 아니면 그래도 예배에 참석할 건가. 어떻게 어떻게 마음을 정하고 예배에 참석을 했어요. 제가 그때 말씀을 전하면서 예수님이 병자를 고쳤다는 치유 설교를 했습니다. 근데 그 말씀을 들으면서 그렇게 은혜가 되더래요. 아멘 아멘이 나오고 주님이 자기 곁에 오셔서 허리를 만져주는 경험한 겁니다. 설교 시작하기 전에 그렇게 허리가 아팠는데 말씀이 끝나자마자 허리가 깨끗하게 나은 거예요. 이분이 바로 오지 않고 삼 개월이 지난 후에 왔어요. 제가 왜 이제 왔냐 물었더니 정말 허리 나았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그래서 삼 개월 지나도 허리가 더 이상 아프지 않으니까 저를 찾아와서 감사 인사해요. 제가 말씀 증거할 때 그 학생 아픈지 몰랐습니다. 그냥 성경에 예수님께서 병자를 치유하셨다고 말씀하니까 제가 믿고 말씀을 증거했고, 그 학생은 그 말씀을 자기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아멘으로 받아들인 겁니다. 그러게 우리 주님께서 놀랍게 역사하셔서 그의 아픈 병을 고쳐주신 겁니다. 이 시간도 몸이 아파 이 자리에 와 계신 분 계실 겁니다. 답답한 마음으로 하루하루 힘들게 살아간 분도 계실 거예요. 눈물을 흘려 탄식하면서 한숨 쉬며 주께 기도하는 분도 계실 겁니다. 이 시간 그 모든 짐을 우리 주님께 내어놓으시기 바랍니다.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나를 긍휼히 여겨달라고, 나에게 구원의 은총을 베풀어 달라고 간절히 우리 주님께 기도하면 우리 주님께서 우리 음성을 들으시고 우리를 긍휼히 보셔서 우리 병도 고쳐주시고 삶의 그 무거운 짐도 다 해결해 주시고 기쁨과 감사의 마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체험하는 그런 시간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천지천능하신 우리 주님께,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께 모든 것을 맡겨서 예배 가운데 기적을 체험하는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셋째로 성도 간의 교제, 마음을 여는 친교 있는 그런 교회가 돼야 됩니다. 사십사 절 말씀 보니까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에 따라서 나눠줬다고 말씀해요. 초대교회 성도들은 사랑이 넘치는, 사랑을 베푸는 그런 성도들이었습니다. 교회의 참된 모습은 친교에 있어요. 성도 간의 참된 사랑의 교제가 있는 교회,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교회입니다. 교회에 사랑의 교제가 없으면, 교회에 친교가 없으면 더 이상 교회가 아니고 단순히 인간의 모임에 불과해요. 왜 교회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시작하고 그 사랑을 전하는 것이 바로 교회이기 때문입니다. 요한일서 일 장 삼 절 말씀 보니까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함께함이라고 말씀해요. 우리에게 복음이 전해진 그 목적 자체가 성도 간의 교제, 사귐을 나누기 위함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성도 간의 사귐은 일대일 너와 나의 사귐이 아니에요. 우리가 깊은 사랑의 교제를 나누면 하나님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예수님도 함께 하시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서로에게 등을 돌려버리면 하나님도 우리를 떠나고 예수님도 우리를 외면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사랑의 교제 나누는 것, 친교 나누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참 교회가 사랑 이야기 많이 합니다. 찬양대도 사랑 찬양대죠. 근데 사실 교회에서 사랑하기가 참 힘든 것 같아요. 저희 학교에서 여성 지도자반이 있었는데 그때 제가 베드로전서 삼 장 말씀을 나누면서, 이 베드로 삼 장은 가운표입니다. 부모와 자식의 관계는 어떠해야 되고 남편과 아내의 관계는 어떠해야 되는가. 근데 삼 장 칠 절 말씀 보면 남편에게 주신 말씀에 아내는 생명의 은혜를 함께 이어갈 자로 하라, 귀히 여기라, 이 말씀이 있어요. 제가 그 말씀을 해석하면서 남편과 아내는 이 땅에서만이 아니고 천국에 가도 알아본다. 그랬더니 한 분 권사님이 정색하면서 물어봐요. 정말 천국 가도 내 남편 알아봅니까?
제가 그랬다고 말했더니 또 좀 더 단호하게 물어봐요. 정말 천국 가도 내 남편 알아봅니까? 그렇다고 대답했더니 아주 실망스러운 목소리로 그럼 나 천국 안 갈랍니다 그러더라고요. 천국 가도 내 남편 알아본다면 그런 천국 가지 않겠다고 단호하게 결심하는 그런 분을 봤습니다. 내가 이 땅에서는 저분과 함께 같은 교회에서 신앙생활하지만 저 사람과 함께 천국 같이 간다면 나는 그런 천국 가지 않겠다고 마음문 닫고 평생 같은 교회에서 신앙생활한 분도 많이 계신다는 겁니다. 나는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바라보지 옆 사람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냐고, 나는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겠다고 마음문 딱 닫고 평생 같은 교회에서 신앙생활 분도 많이 계신다는 거예요. 사실 사랑이라는 것은 마음의 문제거든요. 제가 결혼해서 초창기에 제 집사람이 학교에 있기 때문에 청소도 하고 빨래도 하고 설거지도 했습니다. 전혀 믿기지 않는 표정이신데 어쨌든 했습니다. 하다 보니까 제가 좀 많이 한 것 같아요. 굉장히 마음이 불편하더라고요. 어느 날 제 집사람 불러다 이야기했어요. 내가 빨래, 청소, 설거지 하다 보니까 좀 많이 한 것 같아. 마음이 불편한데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 그랬더니 대답이 내일이다 하고 하라는 겁니다. 내일이다 하고 하라는 거예요. 도와준다고 생각할 때는 마음이 때로 불편했는데 내일이라고 생각하니까 너무도 자연스러워요. 지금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내일이기 때문에. 저 사람 탓이라고, 저 사람의 문제라고, 저 사람 잘못이라고, 저 사람이 잘못된 판단했기 때문에 이런 어려움 겪는다고 생각하면 누구도 용납할 수가 없어요. 나의 잘못이다, 내 탓이다, 내가 부족했다, 내가 어리석다고 생각하면 모두를 받아줄 수 있고 모두를 용납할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옆에 계신 분은 그냥 계신 분이 아니에요. 그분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그분 때문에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성경이 말씀하시잖아요. 얼마나 귀한 분인지 몰라요. 옆에 분 대하실 때 그냥 대하지 마시고 우리가 사랑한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나와 함께하는 사랑의 통로다, 그런 마음으로 대하시기 바랍니다. 뭐 고맙습니다. 한번 인사 한번 하세요.
네, 덕분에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덕분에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이런 마음으로 대하시면 골약교회가 천국으로 변하는 놀라운 은혜가 임하게 되실 것입니다. 그래서 마음을 같이하여 모이기를 힘쓰는 교회가 되어야 돼요. 사십육 절 말씀 보니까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썼다고 말합니다. 먼저 성도들이 한 마음을 가졌다는 거예요. 생각을 모으는 일에 힘을 썼다는 겁니다. 그러니 자연스럽게 서로 보고 싶고 함께 모이게 됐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교회의 머리를 그리스도라고 말합니다. 바울이 교회의 머리를 그리스도라고 말하는 것은 교회는 다양한 경험과 생각과 환경과 사고를 가진 사람이 모여 있어요. 조그만 일에도 서로 의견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모두가 주인의식 갖고 있기 때문에 한번 자기 주장하면 좀처럼 굽히지 않는 것이 또한 교회의 모습이에요. 사소한 일에도 의견 나눠지면 좀처럼 회복하기가 힘듭니다. 제 학생이 목포에서 배를 타고 한 세 시간 거리 섬에 목회한 친구가 있어요. 그 섬에 부임해 보니까 전체 주민이 여덟 명이랍니다. 근데 그곳에 교회 가셨는데 교인이 세 명이더래요. 엄청나게 큰 교회잖아요. 여덟 명 가운데 세 명이 교인이니까. 근데 몇 개월 못 가서 두 사람 작당하고 한 사람 쫓아내더랍니다. 지금 한 사람 남았대요. 자기 주장하면, 자기 생각만 하면 한 사람도 용납할 수 없는 것이 또한 교회의 모습이에요. 그렇게 바울은 너희가 교회의 머리가 아니고 너희가 교회 주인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가 교회의 머리시고 하나님이 교회의 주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무슨 일을 결정할 때 우리 주님께서 원하신 것이 무엇인가? 우리 교회의 덕이 되는 게 무엇인가? 다른 사람에게 유익된 길이 무엇인가를 먼저 생각하고 그 길을 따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교회에서 자기 주장 관철시킨다 해서 별 의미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좋아하셔야, 우리 하나님이 기뻐하셔야, 우리 하나님이 잘했다 하셔야 우리가 복받고 살 수 있잖아요. 모든 걸 하나님께 맡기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을 먼저 찾고 그 뜻을 따라가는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받은 은혜를 나누는 교회가 돼야 돼요. 사십칠 절 말씀 보니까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셨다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주목할 것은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는다는 그런 구절이에요. 일반적으로 칭찬하다는 헬라어 단어는 유로게오입니다. 유는 좋다는 의미의 접두사고 로게오는 말하다. 그러니까 좋게 말하는 것, 좋은 말을 하는 것이 칭찬이에요. 근데 본문은 유로게오란 단어를 사용하지 않고 에콘테스 카린, 카린 카리스라는 단어입니다. 카리스는 은혜라고 번역해요. 때로 감사로 번역할 수 있고 이 본문에서만 칭송으로 번역을 하고 있어요. 이 의미를 살려서 본문을 보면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온 백성과 함께 나누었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백성과 함께 나누니 백성들이 그 일에 대해서 감사했다는 거예요. 초대교회 교인들은 자신들이 받은 하나님의 은혜를 자신만 누린 것이 아니고 온 백성들과 함께 나누었기 때문에 주님께서 그것을 보시고 너무도 좋으셔서 날마다 구원받는 사람의 수를 더하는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겁니다. 골약교회는 참 좋은 교회입니다. 아멘이 약하시네요. 참 좋은 교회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 교회입니다. 우리 목사님 얼마나 좋으시잖아요. 온화하시고 따뜻하시고 자상하시고 오직 교회만을 위하시고 여러분 위해서 기도하시고 심방하시는 너무도 귀한 분이세요. 맞죠? 예. 우리 성가대 보니까 찬양 얼마나 은혜가 되는지 몰라요. 조금 길어서 그렇지 감동이 엄청 됩니다. 마음에 나오는 그런 하나님에 대한 신앙 고백을 하는 그런 찬양이라 참 은혜가 됐어요. 아까 박수가 적더라고요. 박수 한번 크게 한번 쳐주시죠. 예, 여러분들 말씀을 듣는데 얼마나 말씀을 사모한지 몰라요. 행복한 그 모습입니다. 제가 골약교회에 지금 두 번째 오거든요. 지난번에는 겨울에 왔습니다. 오늘은 여름에 왔고 기회만 되면 봄에도 불러주시고 가을에도 불러주시면 올 때마다 교회가 얼마나 좋아진지 몰라요. 주의 여건도 더더더 좋아지잖아요.
하나님이 놀라운 사랑을 베푸셨습니다. 하나님이 놀라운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여러분이 기도하면 그 기도에 응답하셨고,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이 도와주셨고, 말씀을 통해서 샘을 얻게 하셨고, 좋은 많은 분을 불러주셔서 하루하루 행복하게 살게 하셨습니다. 너무 많은 은혜와 축복을 받으셨어요. 이 복을 이제 다른 사람과 함께 나누는, 온 백성들과 함께 나누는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 주님께서 너무나 좋으셔서 날마다 구원받는 사람의 수를 더하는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겁니다. 초대교회가 가졌던 그런 은혜, 초대교회가 가졌던 그런 복을 마음껏 누리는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버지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초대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골약교회를 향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도와주셔서 큰 은혜 가운데 살게 하시고 날마다 구원받는 사람의 수가 늘어가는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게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받들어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